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캐스퍼, 캐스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캐스퍼 일 점 영 가솔린 터보 인스퍼레이션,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차가 실내다 보니까 좀 어두워서 창문을 다 내렸어요. 이렇게. 주행거리는 사천 킬로미터, 사천 킬로미터. 신차라는 거 거의 신차에 가까운 차입니다. 차가 되게 이쁘죠. 아. 어, 개인 위탁으로 받아가지고, 어, 보시면은 되게 만족하실 거예요. 신차에 가까운 차. 신차에 가까운 차. 어, 세로로, 세로로 찍으면서 설명한다는 거. 장기스 하나 없고요. 어, 썬팅이 좀 좋아요. 이게 다른 뒤에 있는 차도 있지만 썬팅이 좋아가지고, 어, 썬팅이 좋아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썬팅. 어, 되게 이쁜 썬팅으로 되어 있죠. 어, 비싼 썬팅입니다. 썬팅. 음, 실내는 보시면은 잡티 하나 없어요. 많이 안 탄 차다 보니까 어, 실내하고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깨끗하다는 거. 어, 음, 깨끗해요. 차가 관리를 엄청 잘한 차다 보니까 어, 옵션이 많이 있다는 거. 음, 가끔씩 물어보죠. 뭐, 뭐가 있냐. 어, 이제 핸들 열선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라이트 이제 안에 거 일 단, 이 단, 어, 전동잡이, 어, 그 다음에 정품 내비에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 통풍 시트 보이시죠? 이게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요거 하이패스, 하이패스 돼 있고, 주행거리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 사천 킬로미터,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다는 거. 그리고 결정적인 건 완전 무사고야. 사고가 전혀 없다는 거. 자, 한번 볼까요? 성능지를 보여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어, X자가 있으면 교환인데 전혀 없어요. 예. 어, 아주 깨끗하다는 거. 차가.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음.
밑에 매트도 고객님이 새로 달아가지고 이거 한 번도 안 쓴 거 여기 있다는 거. 어. 주행도 얼마 안 뛰어서 사천 킬로미터, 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캐스퍼는 한 네 번 찍었는데 이걸로 해서 올린다는 거. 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